오.
집 떠나와.
내가 내가 틀어줄게.
열차 타고.
이 노래에 맞춰서 좀 해줘.
훈련소로 가는 날.
갑자기 슬퍼진다, 야, 그 노래 부르. 그 노래.
진짜?
어, 그 노래 나오니까. 음, 슬퍼져.
진짜?
어, 너무 슬픈 장면이야.
음,
오늘은 스튜디오에 특별한 분이 찾아오셨는데요.
어이구야. 오랜만에 누가 오셨나요?
이경실, 손보승 모자 사이가 가까워지는데 숨은 조력자 역할을 해주신 분이죠. 바로 손수아 씨입니다.
누나. 아, 누나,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아유, 키가 엄청 크시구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멋지다.
이야, 우와.
키가 되게 크셔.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이뻐? 실물이 더 이뻐요.
키가 진짜 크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어머, 완전 예쁘시다.
야, 시, 어, 실물이 더.
실물이 훨씬 더
아, 오늘 좀 신경 좀 썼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음. 이경실 씨
살짝 얼굴 있죠? 선배님, 선, 선배님 약간 얼굴 있어.
어, 그 느낌이.
네.
지금 웃을 때 보니까 입 모양이 되게 비슷하시다.
아, 그러니까.
맞아, 이 부분이 엄청 닮았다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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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번 웃어보세요.
아, 웃는 것도 비슷한데? 웃는 것도 비슷해.
네네.
와.
치면서 이렇게.
아.
혹시 저기 항상 궁금했던 게 혹시 지금 뭐 연극하시는지.
네. 네.
뭐.
네, 연극도 하고 이제 간간히 촬영도 하고, 네, 단역으로도 하고 이제 조단역으로도 하고.
네. 촬영도 하고. 근데 제가 듣기로는 되게 열심히 어, 부모님께 손 안 벌리고 혼자 자력으로 생활하신다고 들었.
아, 저도 알바하고 계속 뭐 핸드크림도 팔고 커피도 팔고 뭐
음, 음,
커피숍.
여기 동네에서.
아우, 아 진짜?
어?
네네.
아, 커피숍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네네네. 카페에서 하고 거기도 이제 시간을 조금 유동적이게 해주셔가지고.
음, 파트타임으로.
네. 그리고 이제 팝업 스토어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음, 음,
네.
그러니까 여기는 남한테 의지하는 게 없이 혼자 다 자립심이 어마어마한 것
그러네.
엄마가 정말 그렇게 잘 키운 것
같아.
이게,
같아.
아, 자식 스타일이 스스, 스스로 일어나고
열심히.
음, 음, 네.
싶어 하는 게 있는 것 같아.
맞아요.
보승이도 그렇고 수아 씨도 그렇고.
네.
되게 필요한 거예요, 그죠?
어.
내가 평상시에 궁금했던 거는 수아 씨는 남자친구분이 있을까요?
나도 그게 재밌다. 아이.
아,
있, 있어 없어?
아, 저, 네, 사랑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엔지?
네. Yes, yes.
아, 누가 가만히 둘 스타일은 아니야. 아니면 본인이 가만히 있지.
아니야. 맞아, 제가 가만히 있지 못해.
혹시나 갑자기 어느 날 결혼 얘기가 돼서 빨리 진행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 이, 이걸로 봐도 돼요?
어, 네, 그럼요. 안 그래도 피디님이랑 말씀, 네, 네, 나눴는데 아직 조금 제가 네, 더, 더 이제 놀고 싶기도 하고, 네.
더. 아직 공개하기는 조금
네, 그래서 오늘 볼 영상은요.
네.
손보승 씨 입대 영상입니다.
아, 드디어.
군대 가요 이제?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입대하는 보승 씨를 위해 온 가족이 출동했다고 하는데요.
네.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아, 이것도 눈물바다 되겠구만.
그럴 것 같은데.
입대하는 사람은 하루하루가 공포야.
그러니까. 어, 이때가 전날이야.
군대 가기 전날 밤에 엄마 집에 온 거야?
어. 뭘 가지고 왔는 것 같은데?
귀여워.
말똥아. 어?
너 근데 아까 왜 누나가 전화했는데 전화를 안 받아?
어?
뭐야, 너 술 마셨어?
어, 한잔 했어.
왜 이렇게 시퍼게?
마셔야지. 군대 가기 전에는 무조건 마셔야지.
어,
취했나 본데?
안 취했어. 취하진 않았어. 어?
술 마셨어?
어.
왜? 내일 군대 갈 생각에 술 들어가?
음.
어, 그렇죠.
아니. 처형, 처형이랑 형님이랑.
어, 처가댁
용산에 있어.
아, 처가 식구들하고.
그런다 그랬어.
응.
얼마나 마셨어?
소주 한 반 병.
이미 좀 마셨네.
응.
거의 limit인데?
이리 좀 와봐.
아, 피자다, 피자. 아, 피자다, 피자.
우리, 우리 피자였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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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마셨을 때 이거 이거 술, 술.
어?
숙취 해소하는 건가?
어머, 잔이 너무 티컵이에요, 티컵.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술 급하게 마셨어?
어.
소주 먹었어?
어.
술을 잘 못하니까 엄마 걱정하는구나.
아, 내일 가는데 먹고 가라고 해.
밥, 밥은, 밥을 먹었어? 엄마는 맥주 한잔 하려고 피자 시켰지.
아.
그럼 넌 술 먹지 말고 콜라 마셔.
어. 아, 일단 피자 먹기 전에 머리부터 깎아줘.
응.
머리를 깎아줘?
어. 집에서 머리 깎아달라는 거예요?
와, 집에서 머리 깎고 한다고?
근데 눈물 나겠다.
어, 나 우리 우인이가 어, 너무 슬퍼.
너무 슬프겠지?
무슨 머리를 엄마 어떻게 깎아줘?
깜짝 놀라서.
뭘 어떻게 깎어?
어?
뭘 어떻게 깎어?
바리깡 가지고 왔어.
아유, 하지, 하지 마. 아, 엄마 보고 왜 그런 거 깎아달라고 그래?
내가 깎아줄게.
그래.
아이. 난 지금 여기서 깎으면 웃길 것 같은데.
왜 재밌잖아.
어머, 얘.
언제 이런 걸 해보겠어.
신문지 있어?
없지.
아니 아니야. 비닐봉투 이렇게 내가 알아서 해줄게.
어.
비닐봉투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
어.
수아 씨도 깎아본 적은 없잖아요.
없어요.
어.
아, 보승이 머리 너무 깎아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아, 진짜.
아, 깎기 좋은 머리 스타일이야.
아, 너무
음, 맞아.
동글동글해서.
몇 살 차이예요, 둘이?
다섯 살이요.
어, 다섯 살.
아니 아니야. 비닐봉투 이렇게 내가 알아서 해줄게.
어.
비닐봉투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
어.
야, 그거 더워. 그렇게 하면.
김장봉투 있잖아, 김장봉투.
아야야야, 그 더워. 저, 저기, 그거 엄마 염색할 때 이거 다 두르는 거 있지?
아, 그래.
그래, 그거 해.
누나. 김장봉투 있어, 김장봉투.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야.
거기.
이거 엄마 염색할 때 하는 거 이거, 이거 두르고 하면 돼.
어.
아, 그러면 이거는 밑에 깔아야겠다.
그래, 그래.
보승아!
응?
야, 바리깡 어딨어?
바리깡 피아노 위에 있어.
피아노 위에?
여기 있다, 여기 이거래. 아니, 미용실.
오.
오. 수아 씨는 신났어.
제일 짧은 걸로 해야 되는 거겠지?
어우, 난 저, 저런 거, 저런 거 싫어.
육 밀리미터가 제일 짧은 건 거 같은데?
아, 삼 밀리미터로 맞춰놓으래, 삼 밀리미터.
아, 여기 있네.
아까 삼 밀리미터라고 그랬다니까.
아, 삼 밀리미터 장착.
가자. 안경 벗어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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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김장 봉투를 하는 게 아니라 분이 보자기를
아, 보자기. 저것도 좋은 방법이다.
아, 맞아, 맞아.
아니 그거 풀러봐. 일단 풀고. 아유 진짜 이게 집에 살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씨.
신났어.
아 근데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추억을 남기는 거지.
응.
이렇게 하면 괜찮아. 자 이렇게 하면 밑, 밑에서 밑에 밑에 깔았으니까 됐어.
Let's go.
자.
Let's go. Let's go. 우후, let's go.
어머, 어머, 어머. 제일 신났는데?
아, 왜 이렇게 신났어요, 지금 대체?
아니 근데 정말 이제 보승이 머리 깎는 게 정, 진짜 재밌을 것 같기도 했는데 어 이렇게 엄마랑 보승이랑 저랑 셋이서 무언가를
음.
같이 한다는
한다는 거 자체가 사실 좀 신났어요.
맞아.
네.
이런 일이 별로 없으니까.
네, 이런 일도 별로 없고 뭔가 엄마도 일을 하시다 보니까 항상 뭘 하는 거에 귀찮아하시기도 하고 힘들어하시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굳이 되는 일을 해야 좀 낭만을 챙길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어.
네.
저것도 추억이잖아.
근데 그쵸. 엄마는 항상 뭐 굳이 우리 아 왜 굳이 굳이 이렇게 하는데 저는 맨날 엄마 굳이를 하자고 계속.
음.
그래야 우리가 계속 네.
맞아.
그래서 좀 많이 신났고 네 머리 깎는 것도 신나고.
맞아.
Let's go.
춤까지 출 정도니까. 어? 신난 거지.
제가 밀어드리겠습니다.
이 머리 깎이는 사람 기분이 느껴진다.
물, 물도 안 하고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한다?
혼자만 지금 착잡해 혼자만 지금.
보승이 착잡하지.
네.
아, 저 뒤만 보고 있어서 애 표정 못 봤는데.
아.
한다?
어, 해. 넌 아주 신났다.
어머, 어머, 바르르 떨려.
자, 시, 어, 시작했나? 어?
신났다.
오, 과감해. 과감하다.
어, 너무. 오, 너무.
아니 애가 표정이.
이랬어요. 표정 못, 몰랐잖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어머 어머.
대박이다. 오!
잘 잘려?
어, 잘 잘리지.
와, 어머 어머 어머.
여기가 하이라이트야.
오오오오오. 눈 감고 눈 감고 있어.
그게 재밌어?
어, 너무 재밌는데? 엄마도 해볼래?
엄마도 해봐. 한번 해볼까?
어.
이 엄마 이쪽에서 할게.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내가 뒤에를 하고.
응. 오. 오.
아, 군대 가는 머리를.
어, 울잖아. 운다니까.
그러니까.
우는 남자들 많아.
너무 슬플 것 같아.
아니, 울고 있었어요?
수아 씨 몰랐죠?
어, 몰랐어요.
우와, 나 너무 눈물 날라 그래. 우와, 나 너무 눈물 날라 그래.
몰랐어요.
이거 소, 짤 도는 거 아니야? 소름 돋는 수아의 진심.
너무 슬프다.
어, 저, 안 울, 어, 저 웃긴데.
수아 씨는 이것도 웃어. 지금 나 지금 너무 슬픈데 지금.
아.
약간 사이코패스 같은데 지금.
근데
어, 약간 사이코. 이분 좀 이상한데요.
지금 우는 거죠?
아니, 저, 저 울 수는 없을 것 같고.
싫어 안 울어요?
진짜 현실 남매다.
아, 제 클로즈업이 너무 웃겨요.
그럴 수 있지.
얼굴 시뻘개가지고.
아, 너무 웃긴다.
동, 동생 지금 우느냐고 얼굴 빨개졌는데.
아유, 미안하다.
어.
오.
집 떠나와
내가, 내가 틀어줄게.
열차 타고
이 노래에 맞춰서 좀 해줘.
훈련소로 가는 날.
야, 갑자기 슬퍼진다, 야, 그 노래 부르. 그 노래.
진짜?
어, 그 노래 나오니까. 음, 슬퍼져.
진짜?
어, 너무 슬픈 장면이야.
음, 그 노래 나오니까.
그냥 김광석이 슬픈 거잖아.
<laughs> 아니, 그 노래, 그 노래, 이 노래 나오니까 슬프죠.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이거 <laughs> 들고 있어, 이거. 엄마, 이 뒤에 내가 할게.
아니, 요 앞에 이게.
훈련소로 가는 날
엄마, 엄마, 여기 귀 조심해야 돼.
음.
부모님께
아니, 저 뒤엔 내가 할게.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
아니, 그니까 그거 내가 할게, 줘봐.
간절하고.
아, 여기.
재밌지?
아, 여기. 그리고 이왕 잘해줘야지.
어, 마음이 아픈가 봐.
아, 여기, 여기, 여기 하고.
아, 난 엄마가 저렇게 해주면 너무 슬플 것 같아. 엄마가 해주는 걸.
엄마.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봐봐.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벌써 다 밀었어?
어. 이거를 만 오천 원 받았대, 피디님이. 내가 마무리할게.
이거 이거 어떻게?
엄마 그거 내 혀 클리너야.
아, 그러니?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미치겠다. 아.
네, 이렇게 혀 클리너는. 엄마 그거 내 혀 클리너야.
아, 그러니?
진짜 미치겠네.
아유, 웃긴다.
아, 너무 웃기다.
아유.
어때?
뭐가 어때? 아, 나 혀 클리너 다시 사야 되네.
지금 혀 클리너야?
어.
아니, 누나가 혀 클리너를 못 쓰는 게 아니라 내가 혀 클리너로 얼굴을 닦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찝찝해.
나 잘 깎은 것 같아. 너 칭찬받을 것 같아, 거기 가서.
머리 두상 이쁘다. 어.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 이야.
아, 진짜 대박이다.
아, 노래 왜 이렇게 잘해? 그 와중에.